주은이,
네.
outlier가 뭔 뜻일 것 같아? 전혀 중요하지 않아, 이 문제를 푸는데.
아, 자꾸 써있어서 그런.
봐봐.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안쪽에 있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근데 좀 특별하게 좀 특출난 사람들은 바깥에 있는 거야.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어떤 이유로 특출나게 되는 걸까? 나도 특출난 사람이 되고 싶은데, 특별한 어떤 재능을 갖고 싶은데, 야, 이 책 읽으면 되겠네. 이 책에서 이걸 설명해 주니까. 그 책의 저자가 말콤 글래드웰이고, 이 사람이 이 책에서 주장하는 게 뭐다, 태희야? 열심히 노력해라. 아니, 아빠 엄마의 좋은 유전자를 물려받으면 서울대 간다, 이런 내용이야? 주은아? 이 글 주제가 뭐였지? 이 글 주제가 뭐였더라?
어, 이거
이 글 주제가 뭐였더라?
뭐더라?
여기 보면은 나오는데,
것은
여기 동그라미 4번 문장만 읽어봐도 나오는데, 태희야?
네.
와, 태희야? 조선시대 양반 가문에 조금 띨박한 어떤 아이가 있다 쳐보자. 얘가 한문을 잘하겠니? 아니면은 우리 주은이, 우리 학교의 에이스 주은이가 한문을 잘 알겠니?
무슨
당연히 조선시대 고놈이겠지. 띨박이어도. 왜 그럴까? 주은이가 멍청해서? 아니지. 한문을 주로 사용하는 그 시대다 보니까 그 띨박한 놈이 주은이보다 한문을 잘하는 거겠지. 이 글의 핵심이 뭐야? 문화의 힘, 시대의 힘, 역사적 배경의 힘. 끝! 너네가 왜 영어를 배우겠어? 너네가 만약에 고려시대에 태어났으면 영어 배울 필요가 없는 거지. 여러분, exceptional의 뜻이 뭐야? exceptional.
기본만.
예외적인. 지금 얘기했죠? 우리 주은이가 특출난, 비범한 그런 사람들을 outlier라고 하는데 요 사람들은 글래드웰이 assert 주장하기를 단순히 hard work, 노력을 많이 했다라든지 아니면 타고난 지능이 부모님한테 좋은 유전자를 물려받아가지고 이런 거에 산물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결과예요. 뭐의 결과다? 그들 문화의 관행의 결과예요. 어떤 특정 그 시기에 역사상. 끝. 근데 이제 이거 어휘 문제니까 한번 어휘 문제 한번 풀어볼까? 동그라미 1번 문장. 말콤 글래드웰은 자신의 best-selling book Outlier에서 보여줍니다. 뭘 보여준다? 이게 핵심 어휘네. 한 문화의 역사가 아이의 발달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따라서 아이의 발달뿐만 아니라 여기에도 영향을 미치네. 성인의 성취에도. <gasps> 그 다음 not only but also죠? 또 뭐를 보여준다는 거야? 그런 문화적인 어떤 역사와 같은 영향력들이 can extend back. 주나, 이게 무슨 말이야? Extend back. 뒤로, 그지? 거슬러, 과거로 거슬러 막 연장될 수 있다는 거야. 아버지 지나서 할아버지 지나서 증조, 고조 할아버지 막 지나서, 그 다음 우리 집이 유태인이어가지고 유럽 갔다가 아프리카 갔다가 여기 왔는데 그 여러 대륙에 걸쳐가지고. 가끔 애들 중에 보면은 집안이 막 사업을 해. 그러니까 이 아이도 되게 막 사업가적인 기질이 있는 거야. 그럼 어떤 아이는 집안 대대로 이렇게 약간 뭐 연구자 하는 집안이 연구 스타일. 그럼 애가 약간 조심성 있고 막 분석하는 거 좋아하고 막 이래. 이게 가풍 같은 게 있다고요. 동그라미 2번 보세요. 동그라미 2번. 어떤 사람의 조상이 make a living 했는가? 생계를 유지했는가? 독립적인 농부로서. 주은아, tend의 뜻이 뭐가 있더라? 여기서는? 여기서 tend는 돌보다야. 기르다. 이게 논이겠죠, 논. 논을 막 돌보는. 근데 여러분, 논을 갖다가 돌보는 일은요, 뭘 요구하죠? 봄에 모내기하고, 여름에는 잡초 뽑고, 가을에는 수확하고, 되게 계절에 맞게끔 다 계획 짜고 연구를 하고 이렇게 일을 해줘야겠죠. 보세요. 계획하는 걸 필요로 합니다. 아주 끊임없는 어떤 노동을 갖다 필요로 합니다. 잠깐만.
이거 답이 몇 번이었어요? 21번 뒤에 답 봐봐.
21번.
어? 1번이라고요? 21번의 답이 몇 번으로 돼 있냐고 지금 이거 변형 문제.
잠시만요. 1번. 1번 맞는 거 같아. 1번? 1번, 1번이.
1번이 뭘로 바꿔야 돼? 아니, 너네 답을 또 못 찾고 있구만. 아니, 3번이지. 봐봐. 3번 봐봐, 3번.
아니, 이거 정답표가 이상.
아니, 정답표가 아니라 너 지금 21강의 정답표가 아니라 다른 강의 정답표를 보고 있는 거잖아, 지금.
아,
답이 3번이죠. 너는 농부의 후손이냐?
그러네.
이렇게 돼야겠지.
아, 맞네. Descendant.
나 안 해. 얘들 지금 답도 못 찾고 말이야. 문제도 안 풀고 진짜.
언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책은
어허. 글래드웰의 책은
자세히 묘사하는데요. 어,
사회 역사적 영향력의 중요성. 뭐에 미치는? 발달. 사람의 발달에 미치는. 이 마지막 문장에서 핵심 어휘가 뭐야? Socio-historical influences가 돼야겠지. 사회 역사가 중요하다고.
아.
알겠지? 그 다음 우리들 가운데 비고츠키란 사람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잖아. 그럼 비고츠키란 사람이 어떤 사람이겠어? 뭔가 사람을 갖다 설명할 때 사회 역사적인 영향력을 되게 중요시한 어떤 사상가였나 보지. 너무 좀 지문이 좀 그렇다.